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의 흐름을 따라가기 쉬워요. 이건 의지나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우울증의 증상 중 하나예요. 우울할 때 생각을 너무 깊이 하면 점점 더 부정적인 사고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자신을 탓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해서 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감정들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말고 그냥 하나의 손님처럼 맞이해 보세요. 우리는 그들을 정성스럽게 맞이하고 인사하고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그들은 떠날 거예요. 그러니 오늘 하루 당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맞이해 주세요. 지금 당신의 감정은 어떤가요?